어휴. 네. 이게 뭐야? 아유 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랜만이죠? 아 좀 약간 겁도 많이 나고 떠나간 문순이들 문돌이, 문돌이들 또 걱정도 많이 들고 하는데 또 앞으로 또 열심히 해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 언수 옷을 훔친 게 아니라 그 옷을 내가 사준 거예요. 제가 어디 뭐 거진 줄 압니까? 일단 먹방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예스. 그 뭐야 반마리 말고 있잖아. 그냥 한 마리 주세요. 순살 한 마리. 머리를 방송에서 자르고 싶었거든. 물어보고 머리를 한번 잘라볼게요. 옷도 좀 사입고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완전 걸뱅이잖아 지금. 일단 내 저 어 소미야 잘 지내나?
여보세요? 어, 잘 지낸다.
그래 오랜만에 연락 한번 해봤다.
니는 잘 지내나?
난 잘 지내지.
그래, 앞으로도 잘 지내니?
나가 존나 없네. <laughs> 누누 얘기하는데 3일이면 꼬신다.
이거 3일이면 꼬신다고?
어.
꼬셔봐봐.
진짜 꼬셔봐.
어, 내가 니한테 넘어가면 내가 니한테 1억 줄게.
어. 너 나, 나한테 넘어오잖아. 1억 말고 네 전재산 다 뺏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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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내지?
어, 누나 잘 지내지? 나 복귀했어.
오, 진짜?
음.
문찬아, 누나 내일 600일이야.
어? 난 내일 생일이야.
어? 네 생일 지났잖아.
아니야.
그래, 그럼 내일 같이 축하해주자.
음.
응.
음. 저 방송 복귀했어요.
네.
제가 한동안 쉬었거든요. 일이 좀 있어서. 그래서 심심하세요, 혹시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래요? 어, 잘 먹게. 어, 네. 아, 지기네. 맛있다. 감자는 안 먹어요, 저. 왜냐하면 밥이 탄수화물이고 감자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. 음. 노래 왜 이렇게 잘해 하시는데, 여- 여러분들 진짜 노래가 존나 늘었어요. 옛날에 제가 소미야가 게이처럼 노래를 불러봐라 했던 게 기억나가지고 게이처럼 노래를 부르니까 또 높은 음도 잘 올라가고 하더라. 오늘 저 기우이 오고 있고 저 저녁에 뮤비 찍거든. 사이렌 들려줄까?
문, 도우니 님이 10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.
이 목소리를 내려고 목, 목 바로 나갔음. 이거 찍고 감사 찍었는데 아, 그 식단 조절도 평소에 좀 해야 돼.
너무 많이 먹났네 지금. 살 많이 쪘어요? 곧 굴러다니겠다고? 저 먹방 BJ 아닌데요. 저 남캠인데요. 윤, 윤, 윤설님 노래 한 곡 해줄 수 있어요?
문찬님이 결혼 발표를 했어요.
그럴 리가 없는데. 네.
그래서, 그래서 많이 울었어요. 꿈에서 문찬님 진짜 찐으로 좋아했거든요.
아, 꿈에서 좋아했어요?
네, 진짜 저 썸, 썸 타고 있었어요.
아, 썸 타는데 제가 결혼 발표를 했구나.
네. 네, 맞아요. 저는 그냥 어장의 물고기였죠, 꿈속에서.
우리 윤설님 꿈속에서 괴롭혀서 제가 너무 미안해요.
밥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. 알겠죠?
네, 문며 드세요.
네?
복귀하셨습니까, 형님?
그래, 잘 지내지?
예, 뭐 어쩐, 일- 어쩐 일이십니까?
그냥 전화해봤다, 임마, 안 붙여.
예, 생전에 전화도 안 하시더니 방송 켜지니까 전화하시네요, 형님.
생전이라니, 임마, 아직도 생인데. 어?
저 친구들이 하겠습니다.
또 여자인 모양이구나.
아닙니다, 형님.
찍어봐. 이 새끼 여자랑, 여자랑 존나 노네. 아니, 형이 여, 아이, 아, 이 새끼. 어, 누나.
어, 어.
나, 나 방, 방송 중인데, 뭐, 뭐해? 어?
지금 운동 중.
아, 아, 우- 아, 어, 운동 섹시하게 하는구나. 어, 코치 해줄게.
아, 아, 뭐?
어, 어.
어, 타이밍에 죽였네.
어, 어, 뭐, 지- 어, 어, 어.
어, 아, 어, 아, 아.
어, 어. 어휴.
1분 남았거든요?
어, 아, 1분 동안 제가 코치 좀 해드릴게요.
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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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휴. 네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. 그 <laughs> 화장실 슬리퍼 신고 왔네. 모르고. 됐다. 어, 혜지 오랜만이네.
오늘 시계 지기네.
어, 어, 뭔데?
아니다.
아유, 지기네. 뭔데?
아니다. 어,
너 궁금한 거 말해도 됨?
어.
최세건.
한 달?
야, 너희 저 주기적으로 그냥 해라.
딴 거 한다 됐다.
음.
딴 거? 이 새끼 이거 대리, 그 대리 게임 그거 나쁜 거대.
아니다, 하잖아. 뭔, 뭐라 카노. 내 혼자 이제 한다고 화장실 가서.
아, 아, 아. 거의 뭐 가수급이라고 볼 수 있지. 그니까.
잠깐만, 혜지 남자랑 했는데?
지랄.
야, 뭔데?
왜 이렇게 한대?
뭔데?
남자가 빡빡인데.
돌았나? 뭔데? 이 새끼 돌았나?
뭔데? 뭔데? 범죄상인데 뭔데?
그래, 뭔데 아이가?
뭔데? 아, 은수가.
니 언제 왔는데?
아.
우리 집에 하루 잤는데. 집에 알몸으로 잤네.
팬티 벅 입고
알페 막 벌벌 긁으면서 여성 미용사한테 두피 마사지 받는 거 존나
솔로 아이가 나는.
야, 그거 변태잖아.
좋아하더라고. 그니까 이 새끼
아니 왜? 맞잖아 솔직하게.
그 써?
아니 여성 미용사가 이쁜 누나들이 이렇게 해주면 머리 해주면 좋잖아. 아니 막 진짜 아 너무 좋다 이게 아니고.
아, 관자놀이 끌고 주세요.
아 언스 보여돌래. 아 씨.
자, 자.
누가? 자 됐지 이 정도면 이제 많이 아프거든 목 얘들아 어 그만해라 이제 어.
됐나 됐나. 아. 어 배터리 5% 남았네. 배터리 5% 남았으면 아미.
형 이따 봐요.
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.